전판에서 그 종구가 좀 잘 못하더라고요. 그래서 왜 그런가 봤더니 저랑 같은 대리인이었어요. 데이비드 스킬이 뭐 있더라? 데드하드 오케이. 그러니까 저 같은 대리인이었더라고요. 원래 대리인들끼리 서로 싸우면 안 되는데 이렇게 대리인들끼리 싸우는 구조가 되어버렸습니다. 게임이. 아, 그리고 데드하드 저게 나쁘진 않네요. 근데 다만 이제 제가 쓸 타이밍을 아직 못 재가지고 좀 실패가 많이, 몇 번 떴는데 한번 잘 해봐야 되겠습니다. 왜냐면은 괜히 욕심부려서 가까이 있을 때 쓴다고 하다가 오히려 살인마가 더 빨리 저 때려버리면은 데드하드 쓰지도 못하게 엎어지기 때문에 그건 너무 위험하고, 좀 떨어져서 쓰자니 살인마가 그거 기다렸다가 쓰고 나서 바로 저 때려잡더라고요. 아까 천막 종구가. 그래가지고 좀 이거를 써보면서 한번 타이밍을 재야 되겠습니다. 어느 정도 거리에서 써야 이제 살인마한테 맞지도 않고 잘 피할 수가 있는지 한번 그걸 생각해 봐야 되겠네요. 자, 보니까 클로데, 니아 칼슨, 비랄베, 데이비드 킹, 케이트 댄스, 오케이. 아, 지금 이 데드하드 스킬을 지금 집어넣은 그 생존자들입니다. 다른 생존자, 누구냐? 대풍이나 팽미니 같은 경우에도 데드하드가 있긴 제가 올려놓긴 했는데, 걔네들의 경우에는 그냥 그것보다 딴 거 쓰고 있어요. 특히 팽미니의 경우에는 팽프린트를 제가 그냥 써가지고, 이제 팽미니한테는 팽프린트 써야 뭔가 좀 괜찮은 것 같아요. 그냥 근거 없지만. 근데 데드하드, 그리고 사실 팽프린트는 창틀만 있어서 넘으면은 그냥 쉽게 발동이 되는데, 데드하드는 어차피 제가 타이밍을 재면서 써야 되기 때문에 은근히 좀 쓰기 실패율이 좀 높더라고요. 그리고 좀 이게 좀 그리고 쓸 타이밍을 재는 게 좀 미숙하면은 이거 있으나 마나한 스킬이고. 자, 여기 어디냐? 붉은 집. 왜 또 다 모여서 시작하니? 이거 모여서 시작하면 안 좋은데. 예, 다 따로 시작할게요, 그냥. 아니, 저 따로 갈게요. 왜냐면은, 야야야. 미친, 야, 이게 장난하냐? 지금 생존자 4명이 같이 시작했는데 지금 살인마가 몽고야, 그것도 같이 몽고 옆에서 시작을 해? 망했다, 야, 이거. 아, 뭐야, 여기 없잖아. 창틀 아니었나? 조졌다, 야, 이거. 아니, 아, 판자 반대편에 있었네. 아, 나 판자 반대편 없는 줄 알고.
그냥 쉽게 말해서 손 놓고 할게요. 아니, 어차피 못해요. 잠깐, 나 데드 하드 있었는데? 예, 이렇기 때문에 지금 데드 하드 이런 거 잘 못 쓰는 겁니다. 왜냐면은 있는 걸 까먹어요. 있어, 저거 방금 쓰면 될 거를 안 써가지고. 아, 나도 참 게임 답답하게 한다. 떨어집시다, 그냥. 야, 어떻게 그 4명 같이 시작했는데 뭔가 바로 옆에서 와? 그리고 난 또 왜 데드 하드 있는 걸 까먹고 데드 하드 안 써? 도대체 이 게임을 제가 200, 300시간 정도 했는데, 300 넘게 했는데, 야, 아직도 지금 이러고 앉았네, 진짜 한심하게. <laughs> 아니, 데드 하드가 제가 분명히 있다고, 데드 하드 있다 하고 생각했는데, 치료 좀. 치료. 안 해주, 뭐지? 아, 꿈 깨워달라고? 아, 꿈 깨워달라고? 아, 미안합니다. 보통 저는 그냥 꿈을 깨울 때 발전기 터트려서 깨우거나 치료 실패해서 깨우는 경우가 많아서 제가 그걸 좀 잊었네요. 아, 예, 꿈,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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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아니, 저는 보통 이제 몽구한테 꿈, 이런 썩을. 저는 보통 꿈 깰 때 다른 생존자한테 깨워달라는 게 아니라 발전기 터트리거나 그 치료 실패해가지고 이제 깨는 경우가 많아요. 왜냐면은 붙어있다가 저는 이게 피 보는 경우가 하나 있으니까 그나마 저 혼자 해결하려고 했죠. 잠깐, 판자가 여기에 창틀이 있고, 아, 뭐야 이거? 아, 이거 함정이, 아, 이게 빨간 게 함정이구나. 아, 판자도 여기 있었어. 아, 뭐 신종, 아, 뭐야, 해그요? 뭐 이렇게 함정을 저기 함정이 있네. 몽구한테도. 아니, 저 몽구 약간 저 함정 저 처음 봤어요. 오케이. 아니, 솔직히 이렇게 꿈 깰 때는 그냥 이렇게 발전기 터트리거나 치료 실패하는 게 좀 나름 괜찮아요. 다른 생존자 찾아다니기에는 좀 위험하고, 좀 위험하죠. 자, 몽구다. 몽구니까 이건 뭐 탈출 못할 것 같고. 아, 데드 하드 있는 걸 내가 왜 안 썼냐. 아, 자, 게임 답답하게 한다.
몽고가 이게 이전에 이거 좀 리마스터 되기 전에, 좀 리마스터 어쨌든 바뀌기 전에는 좀 쓰레기긴 했어요. 근데 이거는 솔직히 좀 너무 좀 좋은 것 같아서. 됐어. 됐어. 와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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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봐. 뭐야. 아, 뭐야. 나 팽프린트하고 이거 데드 같이 썼네? 망했다. 이거 데드하드 팽프린트 이거 두 개 같이 못 써요. 아씨, 나 왜 멍청한 짓 했다. <laughs> 아, 어쩐지 아까 왜 데드하드 왜 표시 안 나오나 했다. 아니, 보니까 제가 데드하드하고 팽프린트 같이 꼈네요. 아, 왜냐면은 이 두 개가 이 데드하드나 팽프린트나 탈진 상태가 되면은 쓰면 탈진 상태가 되고, 탈진 상태에서는 이 두 개 각각 이거 하나씩 이거 못 써요. 이 스킬을. 그러니까 이 두 개를 같이 쓰면 안 되는데 내가 쉬어 같이 넣어버렸네. 까먹고. 아, 이 판 끝나고 이거 뭐냐, 팽프린트 빼야 되겠다. 아, 나 참나 진짜. 이따가 다른 캐릭터들 이거 데드하드 끼워놓은 이거 생존자들 한번 스킬 다시 체크해봐야 되겠네요. 이거 이런 식으로 겹쳐진 게 있나. 근데 얘 말고는 없을 것 같긴 해요. 아, 이걸 내가 왜 같이 꼈냐. 그러니까 이거 죽어라 못 썼지. 아니, 이게 발동이 안 돼 있더라고요. 뭐야. 뛸 때 발동이 되는구나. 데드하드는 뛸 때 발동이 되고 탈진 상태에서 못 쓴다. 아, 참. 아따, 이렇게 게임이 오늘따라 이렇게 한 판 한 판이 정신이 없냐, 진짜. 뭔가 좀 혼란스러워요. 이게, 그러니까, 좀 이게 게임이 뭔가, 뭐라 해야 돼, 이거. 좀, 게임이 좀 어수선해요, 이게. 아까 전구 때도 그러고, 지금도, 생존자, 갈고리 걸린 생존자 어디? 아, 저기 있었구나. 미안하다, 야. 아니, 야, 그거 잠식 전에 왔다. 야, 빨리 피해라, 그냥. 넌 빨리 피해. 피해.
그냥 자기 증명 이거 껴야 되겠네요, 이거. 팽프린트든 뭐 대단 하나 빼서. 잠깐, 내가 이걸 왜 썼니? 습관적으로 팽프린트 썼네. 아, 팽프린트 빼야 되겠다. 대단 쓸 거면. 아하, 참나, 이거 탈진 상태 이거 40초 어떻게 버티냐, 이거. 못 버티지. 뭐 어차피 몽구인 거 알았을 때 사실 게임 뭐 그렇게까지 기대 안 했습니다. 왜냐면 제가 몽구를 감당할 수 있는 실력이 없기 때문에. 그래도 이 정도면 제가 치고는 좀 오래 버틴 겁니다. 다른 생존자들이 어그로 끌어져가지고. 아, 아깝다. 아, 내가 팽프린트하고 이거 데드하드를 왜 같이 꼈냐? 이거 당장 뺄게요. 아, 바보짓 했다. 아.